안녕하세요. 경매 매수신청 대리 전문 중개사 김동현입니다. 부동산 경매 입찰, 권리분석 명도 솔직히 막막하고 두려우셨죠? 경매 매수신청 대리부터 권리분석, 명도, 그리고 낙찰 이후 부동산 관리 및 출구 전략까지 저희 부동산 굿즈에서 모두 해결해 드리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김동현입니다. 오늘 소개해 드릴 물건은 어, 충북 청주에 위치한 다가구 물건입니다. 어, 우선 사건 번호는 이천이십사 타경 칠오삼육칠, 음, 충청북도 청주시 서원구 개신동에 위치한 사 층짜리 다가구 물건이고요. 어, 강, 강제경매 물건입니다. 감정가는 현재 팔억 사천사백, 최저가 팔십 퍼센트 육억 칠천오백까지 내려와 있습니다. 토지 면적은 칠십이 점 이일 평, 건물 면, 연면적은 백삼십삼 점 오육 평, 그리고 매각기일은 이천이십오 년 일월 십오일, 어, 청주지방법원 경매 삼 개에서 진행 중입니다. 매각물건 현황 한번 보시겠습니다. 토지는, 어, 칠십이 평, 그리고 건물은 백이십팔 평, 제시외 사 점 구삼 평, 총 그래서 연면적 백삼십삼 평 이렇게 돼 있고요. 어, 잠시 후에, 어, 토지 평당 가치 한번 산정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임차인 현황 한번 보실게요. 현재 아홉 명, 어, 이렇게 올라와 있고요. 매각물건 명세서에도 아홉 분 올라와 있습니다. 현재 임차인 내역 참조해 보시면 요분 소유자의 아들에 의하면 전입된 이전 삼백일 호, 그리고 철 삼백이 호 직원이라고 하며 직원 숙소로 이용 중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전입도 아예 안 돼 있고요. 여기 매각물건 명세서 보시면 어, 이렇게 매각물건 명세서에 보시면 이렇게 나와 있고요. 그래서 뭐 별다른 권리신고 아무것도 안 한 것 같습니다. 어, 아까 그리고 분도 삼백일 호, 삼백이 호, 어, 이분이 이제 대표님이었고, 이분들이 이제 직원, 직원 숙소로 사용했던 것 같습니다. 삼백일 호, 삼백이 호는 현재 비어있는 것 같고요. 그리고 한 분, 어, 토지주택공사, 어, 넘긴 이백삼 호, 현재 이백삼 호도 비어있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현재 다 지만 대항력이 하나도 없으세요. 지금 현재 대항력이 없는 상태, 전부 다 대항력이 없고요. 그리고 배당 신청하신 분이, 어, 요분 한 분밖에 없습니다. 보증금 삼천만 원, 나머지는 대항력 없으면서 배당 신청, 그리고 요 한국토지주택공사에서 배당 신청을 했습니다. 아, 요분 두 분은 예, 배당 받아가시는 걸로 보이고요. 어, 나머지 분들은 뭐 딱 정리가 될 것 같습니다. 크게 문제되는 사항은 없는, 없어 보입니다. 그리고 등기부 현황 한번 보시겠습니다. 말씀드린 대로 요 말소 기준 권리 밑으로는 다 말소가 되고요. 낙찰자가 인수해야 되는 임차인은 현재로는 안 나오는 걸로, 어, 확인됐습니다. 그리고 아까 요거 처음에 말씀드렸나요? 요거 강제경매 물건입니다. 우리 요 세입자 임차인으로 계셨던 요, 요분 요 분이 지금 이제 강제경매 신청을 하셔가지고 경매에 집어넣은 분이에요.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뭐 나머지는 쭉쭉 한번 보시고요. 우리 물건 사용 승인 일자가 이천십이 년 삼월 삼십일입니다. 어, 현재 한 십이 년 정도 된 건물이고요. 어, 건물 내외부나 뭐 상태는 어, 잠시 후에 제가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그럼 요번에는 실제 방문해서 어, 찍은 어, 영상 보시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오늘은 충북 청주 어, 다가구 물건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지금 물건 외부 보시고요. 네, 벽돌로 마감돼 있고요. 주차장 들어와서 천장 텍스 멀쩡한데 구멍 하나 나 있습니다. 요거 한번 볼게요. 왜 구멍 냈을까요? 여기도 구멍 하나 있습니다. 구멍 하나 보고요. 자, 계량기 보고 돌아서 입구로 들어가겠습니다. 네, 대리석도 마감돼 있고 현관 입구입니다. 우편함, 아우 더러워. 자, 일 층 전실로 들어왔고요. 일 층 계단 내부 한번 보시고 자동문 잘 닫히고요. 엘리베이터 없습니다. 네, 타일로 마감돼 있고 이 층으로 올라가겠습니다. 이 층 총 다섯 개 호실. 네, 우편물 다 수령한 것 같습니다. 이쪽은. 자, 삼 층 올라갑니다. 삼 층 계단실에 타일 깨져 있습니다. 저거 확인하셔야 되고요. 삼 층 올라왔습니다. 삼 층 총 다섯 개 호실. 네, 여기는 뭐 별 문제 없어 보입니다. 어, 외, 외부 상태는, 복도 상태는 괜찮고. 어, 어, 저건 뭐죠? 예, 사 층 올라가는 계단실 타일 터져 있습니다. 저거 하자, 가장 큰 하자 발견됐습니다. 요거 꼭, 어, 시공, 재시공 하셔야 되고요. 사 층 단독 세대, 주인 세대 있습니다. 그리고 다시 한번 내려가겠습니다. 내려가면서 계단실 한번 더 살펴보고 쭉쭉 내려가겠습니다. 예, 내려가고요. 일 층 내려갔고, 자, 건물 외관, 외관 측면 한번 쭉 보시겠습니다. 대리석과 벽돌로 마감되어 있습니다. 다시 돌아와서 들어가겠습니다. 여기가 네, 전면, 그 우리 경매 정보지상에 나와 있는 전면, 어, 모습입니다. 네, 사 층, 아, 오 층, 오 층 아무래도 뭐가 있는 것 같습니다. 복층 같습니다. 복층. 자, 그거는 이제 잠시 후에, 요거는 이제 우리 물건 앞에 도로, 접해 있는 도로, 이면도로, 예, 이렇게 기름 폭은 좁습니다. 어, 큰 대로가는 아니고요. 어, 대로가 이면. 자, 이번에는 건물 뒤편. 자, 아, 저거 뭐죠? 어, 판넬로, 어, 오 층이, 어, 판넬로 되어 있습니다. 저거 건축물 대장상 아직, 어, 불법 건축물로 등재는 안 돼 있습니다. 저거 꼭, 어, 어, 감안하셔야 됩니다. 네, 저 가스 가스 배관들 다 연결 잘 돼 있고요. 네, 와, 저거 오 층에 저 물건. 네, 그럼 이번에는 어, 도면으로 한번 간단하게 살펴보겠습니다. 현재 이 층, 삼 층 그 내부 구조는 똑같고요. 어, 지금 원룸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총 열 개, 원룸 열 개고요. 그리고 사 층, 어, 주인 세대는, 어, 방 세 개에 방방방, 거실 하나, 주방 하나 이렇게 구성되어 있습니다. 아까 말씀드렸던 그 바깥에 외부에서 봤을 때 그 판넬로 이렇게 지붕 올라가 있던 공간이 요, 요쪽이고요. 어, 이렇게 지금 도면으로는 발코니로 되어 있는데, 음, 아무래도 이렇게, 이렇게 이제 다 확장을 하지 않았을까. 그래서 아까 뚜껑을 이렇게 덮고 여기에 창문까지 이렇게 낸 거 보니까요. 어, 아무래도 확장을 한 것 같습니다. 근데 현재 건축물 대장 상에는 위반 건축물로 등록은 되어 있지 않습니다. 어, 요점 참조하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이번에는 지도로 한번 보시겠습니다. 어, 현재 우리 물건 위치는 여기고요. 어, 우리 물건 주위로, 어, 그 유명한 충북대학교 위치해 있고요. 여기요. 바로 이쪽으로 금방 학교 갈 수 있습니다. 정문은 이쪽이었던 것 같고요. 어, 이쪽에 후문, 후문이라고 해야 되나요? 이쪽에도 다 이제 통로가 있는 걸로 확인이 됐고요. 음, 그리고 어, 외국어 고등학교 옆에 바로 있고요. 공원도 있습니다. 그리고 고등학교도 있고요. 어, 고등학교도 있고요. 중학교 있습니다. 우리 초등학교는 인근에는, 어, 어, 여기 있습니다. 초등학교는 여기 밑에 있고요. 그리고 교육도서관 여기 있습니다. 그리고 마트 여기에 있습니다. 병원도 하나 여기 있고요. 그리고 고속도로, 중부 고속도로 진입하는 아이씨 인근에 위치하고 있고요. 근데 우리 물건 있는 주위는, 음, 뭐 그렇게 이제 상업시설이 발달했다기보다는, 어, 이제 뭐 이런 학교, 고등학교나 이런 대학교 그런 위주로, 어, 주거 단지로 보입니다. 어, 그 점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럼 이번에는 우리 물건 수익률 한번 예상해 보겠습니다. 어, 자, 이천이십사 타경 오칠삼육칠 충청북도 청주시 서원구에 위치한 다가구 건물입니다. 음, 감정가 팔억 사천사백, 최저가 팔십 퍼센트, 현재 육억 칠천오백까지 내려와 있고요. 토지 면적은 칠십이 평, 건물 연면적은 백삼십삼 평 되겠습니다. 현재 지금 감정가는, 어, 팔억 사천사백으로 돼 있고요. 어, 예상 낙찰가는 육십오 퍼센트, 어, 예상했습니다. 그리고 현재 실거래가도 백 퍼센트 잡았습니다. 인수되는 금액 없고요. 그리고 대출은 오십 퍼센트, 대출 이율은 오 퍼센트 잡았습니다. 대출은 이억 칠천사백 정도 되고요. 대출 이율은 일 년에 천삼백, 어, 한 달에 백십사만 원 정도 되겠습니다. 지금 월세는, 어, 방, 요 이제 잠시 후에 설명해 드리겠는데, 지금 월세는, 어, 올 그 월세로 세팅을 했습니다. 전세 없이요. 그래서 삼백에 삼십만 원. 그래서 그리고 전세 오천만 원짜리 주인세대 하나 잡았습니다. 그래서 전세 팔천에 월차임 삼백. 그렇게 되면은, 음, 월 이자 백십사만 원 빼고도 지금 한 달에 남는 수익이 백팔십오만 원 정도가 어, 납니다. 수익률은 십일 점 사칠 퍼센트, 십일 점 사칠 퍼센트 나오, 나오세요. 그리고 뭐, 어, 이 년 후에 매도를 하셔도 한 삼억 오천 정도 시세 차익이 발생을 합니다. 현재, 어, 이렇게 수익률은 나왔고요. 자, 이번에는 아까 수익률 계산하면서, 어, 우리 물건 지금 실거래가, 주변 실거래가 한번 확인해 볼 텐데요. 아쉽게도 주변의 실거래가 가장 최근에 거래된 게 여기는 거의 없습니다. 나오지 않고요. 그 옆으로 이렇게 나오는데요. 어, 여기는 뭐 저희 블록이랑 거리가 상당히 떨어져 있고요. 어, 그리고 대학교 바로 요 위쪽이 이제 대학교, 충북대학교 이제 후문 쪽 같은데 여기랑 바로 연결되어 있는 곳이고 신축입니다. 신축 건물이라 우리 물건은 지금 한 십이 년 정도 된, 됐는데 여기 이제 신축 건물이라, 어, 비교 자체가 조금 힘들 것 같아요. 여기는. 그래서 네이버 매물로 한번 보겠습니다. 네, 네이버 매물로 한번 확인해 볼게요. 어, 우리 물건 위치 여기 있고요. 어, 가장 위에 있는 거 여기 요거 한번 보시겠습니다. 현재 육억 구천에 매물로 나와 있고요. 육십이 평, 연면적 백십사 평. 우리 물건이랑 거의 비슷합니다. 크게 차이 안 나고요. 이제 십삼억짜리 하나 나옵니다. 이천십구 년도 유월 사일날 사용 승인된 물건이고요. 어, 육십팔 평, 대지면적은 비슷합니다. 그리고 연면적 구십칠 평, 우리 물건보다는 살짝 작고요. 근데 이제 십삼억 나와 있고요. 네, 요거, 요 물건은 이제 아마 대로변에 붙은 물건 같고요. 음, 현재 매매가는 육억에 나와 있고요. 사용 승인일이 구십삼 년도, 상당히 오래된, 어, 건물이고요. 요게 이제 현재 육억에 나와 있습니다. 네, 요번에는, 어, 아까 말씀드렸던 그 비교했던 물건들 세 개 갖고 지금 감정가가 적당하게 가치가 매겨졌는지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현재 우리 물건 팔억 사천사백 여기 나와 있고요. 건물은 오억, 오억 칠천, 그리고 제시외 천백, 그리고 토지는 이억 육천에 지금 감정이 돼 있습니다. 건물은 다 합쳐가지고 백삼십삼 평 정도 되고요. 어, 그래서 평당 한 사백사십만 원, 그리고 제시외도 뭐 한 이백이십만 원 정도 나오고요. 제일 중요한 게 이제 토지 평당가인데요. 토지는 평당 삼백육십만 원 정도 책정이 돼 있습니다. 현재. 그리고 아까 이제 인근 물건 한번 볼게요. 처음에 봤던 육억 구천짜리 대지면적 육십삼 평이고요. 요거를 평당가로 단순하게 환산을 하면 평당 천백만 원 정도예요. 요걸 이제 개입, 어, 개별 공시지가 대입을 해서, 어, 실거래가의 한 육십 퍼센트 정도로 생각을 하고요. 어, 그렇게 대입을 하면 토지 단가는, 토지 평당가는 삼백삼십만 원 정도 나옵니다. 그리고 두 번째 아까 십삼억짜리, 그리고 토지 면적은 육십팔 평이고요. 요걸 개별 공시지가로 육십 퍼센트 정도로 대입을 해보면 요것도 평당 삼백육십만 원 정도 나옵니다. 토지 가격이 평당 삼백육십만 원이 나오면, 어, 전체 가격으로는 한 이억 오천 정도 나오고요. 어, 이제 건물 가격이 한 십억 사천 정도. 그래서 총 다 합쳐서 십삼억 이렇게 계산을 하시면 됩니다. 어, 뭐 요 뒤에 안전마진 요런 거는 나중에, 어, 이제 연락 주신 분들한테 이제 설명해 드리고요. 어, 그것까지는 아직은. 마지막 세 번째, 우리 육억짜리 봤던 거, 그 대지면적 육십팔 평이고요. 평당가로 따지면 팔백팔십칠만 원입니다. 요걸 개별 공시지가로 육십 퍼센트 정도로 적용해보면, 음, 평당 오백삼십사만 원 정도. 요게 이제 가장 비싸고요. 요게 가장 그 대로변에 위치했던, 그래서 공시지가 자체도 다른 것들에 비해서, 어, 백만 원 정도 차이가 납니다. 어, 이렇게 돼서 요건 평당 오백만 원 정도, 오백삼십. 그래서 요 토지는, 어, 삼백육십만 원 정도 평당, 어, 요 선이 적정한 것 같고요. 어, 지금 나온 감정가 삼백육십만 원과 거의 흡사합니다. 아마 이 감정평가사도 거의 요렇게 아마 비교를 했던 것 같습니다. 어, 그래서 크게 워낙, 그리고 이제 근데, 음, 사례를 비교할 그 물건들이 없다 보니까, 어, 이게 그렇게 정확하진 않을 것 같아요. 부정확할 것 같으니까 참고만, 꼭 참고만 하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